종이 교과서 대신에 전자기기를 이용해 수업을 진행하는 스마트 교육. 학부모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서울에서 스마트 교육 시범 실시 8개월 만에 첫 공개 수업과 평가가 진행됐습니다. 아이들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전준영 기자가 이태원 초등학교를 다녀왔습니다.
교실 사방에 설치된 전자칠판에 수업 자료들이 쉴 새 없이 등장했다 사라집니다. 학생들은 태블릿 PC와 전자펜으로 과제를 수행하고 그 결과는 실시간으로 칠판에 나타납니다. 지난 4월부터 8개월간 시범적으로 실시된 스마트 교육. 효과는 어땠을까? 무엇보다 아이들이 수업에 흥미를 가지고 창의성이 증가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확실히 전자기기가 많다 보니까 더 수업 중간중간에 정보 찾을 것도 있고 좀 더 공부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계속 받으면 좋겠습니다. 공부하는 게 새로우니까 애들하고 같이 집중이 잘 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교사와 학부모들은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능력이 좋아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새로운 기기에 대한 흥미라든지 관심만 가지고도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고 그런 동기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한계점과 우려되는 역기능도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 교육으로 학생들의 목표 설정이나 습관 형성에는 긍정적 변화가 있었지만 학습 욕구나 자기관리, 노력, 성찰 등에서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를 이용하면서 불건전한 자료들에 노출되거나 인터넷 중독 현상이 나타날 위험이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교육 환경은 경쟁을 중요시하도록 구조화돼 있어 협동작업을 핵심으로 하는 스마트 교육이 뿌리 내리기 어렵다는 점도 풀어야 할 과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YTN 전준영입니다.